배불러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강승민입니다. 강쌤의 배워보고 불러보는 배불러 노래교실에 오늘도 잊지 않고 이렇게 방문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많이 환영하고요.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강쌤이 정말 오랜만에 강의를 이렇게 올리는데요. 감기가 굉장히 심했어요. 거의 한 달을 지금 <laughs> 앓고 있는데 목소리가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laughs> 언니들, 오라버니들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랄게요. 강쌤처럼 이렇게 골골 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요, 강문경 씨의 더하기 곱하기라는 곡이에요. 이 곡이 신곡은 아닌데 이번 봄교재에 올라 있더라고요. 강문경 씨 인기가 요즘 워낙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강문경 씨 노래를 부르고 싶어 하시나 봐요. 자, 더하기 곱하기 재밌는 곡이니까 알고 계셨던 분들은 복습하시면서 따라 불러보시고 전혀 몰랐다, 나는 오늘 처음 듣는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본인의 곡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강문경의 더하기 곱하기 노래 강의 시작할게요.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마라. 네, 여기서 끝나보도록 할게요. 강쌤 오늘 좀 코맹맹이 소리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자, 우연을 우자 들어가기 전에 한 박 반을 쉬어요. 이 곡에는 한 박 반이나 한 박을 쉬고 마디를 이렇게 연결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쉬었다 들어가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따라 하셔야 노래의 느낌이 좀 원곡과 비슷해지실 거예요. 정박에 쳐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쉬고 우연을 핑계로, 다시 쉬고 우연을 핑계로. 좋아요. 인연을, 여기는 인연을의 느낌으로 인연을 핑계로, 다시 우연을 핑계로 쉬고 인연을 핑계로. 좋아요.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다시 볼게요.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는데의 느낌으로 는데 좋습니다. 어떻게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케에와 어를 이어지는 느낌으로 표현을 할게요. 무슨 얘기냐면 어떻게 얼 하고 끊는 느낌이 아니고 어떻게 얼마나 나, 아, 아, 아 들으셨어요? 이 부분은 좀 재미있게 나, 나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할 거고요. 원곡 가수는 나 이렇게 한 3번 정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나 우리는 조금 쉽게 2번 정도로. 그래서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다시 사아랑으로 노래를 할 거고요. 사랑했는지 는지의 느낌으로 끌어올릴 거고요. 다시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좋고요. 여기도 역시 한 박반 쉬고 나에게 묻지 마라. 자, 이 부분은 마, 아, 알아. 그렇죠. 이렇게 강문경 씨는 이 부분도 되게 좀 더 화려하게 표현을 했지만 우리는 마, 아, 알아 이 정도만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에게 묻지 마라. 좋습니다. 다음 부분 넘어가 볼게요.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자, 여기까지 와서 끊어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 조금 남겨두고 있어요. 자, 좀 전에 나에게 묻지 마라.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내 나이 네 나이. 다시 볼까요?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보다 요 느낌으로 다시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그리고 네 나이 내 나이. 다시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다시 볼게요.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좋아요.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한다. 다시 볼까요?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자, 말은 안 해도의 말자를 한번 보면 악보는 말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는 꺾는 목을 사용해서 좀 화려하게 꾸며줄 거예요. 말 이렇게 말이라는 하나의 음절을 세 번의 소리를 낼 거거든요. 말 따다단 말 따다단. 본음 그리고 올라가는 뭐 한음이나 두음이 될 수도 있어요. 올라가는 그리고 다시 본음 이렇게 세 번의 소리로 화려하게 꾸며지는 것을 우리가 꺾는 목이라고 표현하죠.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꺾기라고 알고 계신 그런 기교입니다. 그래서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그래요. 자, 이 느낌이면 좋겠어요. 말 따다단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더 많이 보고 싶다. 자, 보고 싶다는요. 악보에는 보고 싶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는 보고 고자부터 내릴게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 느낌으로. 다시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표현 못해 에도 해에도의 느낌은 다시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가볼게요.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사랑이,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어디 있겠니? 다시 한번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좋고요. 나에겐 너뿐이란다. 자, 나에겐 너뿐이란다 해서 너를 조금 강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스타카토로 짧게 끊어주셔도 좋고 너뿐이란 이런 느낌도 좋고, 아니면 조금 거친 소리로 나에겐 너 이런 것도 좋겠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본인 나름의 좀 강조하는 느낌을 너에다 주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에겐 너뿐이란다.
뭐 이 정도도 괜찮겠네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됐고, 자, 우리 이제 2절로 한번 가볼게요. 따다단. 자, 또 다른 사랑이 어디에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여기 우리가 지금 1절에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2절에선 더 있어요. 너 하나만 이렇게. 아까는 나에겐 이거 가사가 좀 짧았잖아요. 근데 이번엔 너 하나만, 너 하나만 이렇게. 그래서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그렇죠. 사랑한다, 안다 <laughs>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여기는 이제 엔딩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좀 여유 있게 좀 표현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제 노래는 티칭은 정리가 됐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 시간인데요. 뭐 노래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으니까 함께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나요? 강문경의 더하기 곱하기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마라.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이 어디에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 마라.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겐 너뿐이란다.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네, 오늘은 강문경 씨의 재미있는 노래 더하기 곱하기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노래 부르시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노래 강사 강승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